네, 안녕하세요. 오케이건설기계입니다. 오늘은 이제 연삭기의 끝판왕, 엔진형 연삭기입니다. 일반적으로 모터형 연삭기는 에폭시 우레탄 작업이 1mm 미만만 돼서 잘 안됩니다. 하지만 이 엔진형 연삭기는 13마력이고 또 무게가 무겁기 때문에 우레탄 에폭시 작업이 가능합니다. 이제 우레탄 에폭시 작업 하시는 분들이 이제 이 제품을 굉장히 많이 선호하고 많이 사십니다. 옥상이나 이럴 때 이제 들고 올라갈 수는 없고, 이삿짐 차나 뭐 그런 걸로 해서 올려서 기계를 통해서 올려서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 자동 시동이고요. 혼다 13마력입니다. 그래서 이 주의할 점은 이게 이제 그 먼지가 엔진 안으로 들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반드시 이렇게 집진을 해 주셔야 됩니다. 이 집진 라인이죠. 이쪽으로 이제 청소기는 3모타를 사용하셔야 되고, 3모타 이하는 안 됩니다. 이 핸들은 자기 키 높이에 맞춰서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. 키 높이 핸들이고요. 이게 이제 깔깔이처럼 돼 있어서 뺐다가 넣으면은 이렇게 뺐다가 넣으면은 이렇게 잠깁니다. 깔깔이처럼 이런 식으로 자기 키에 맞게 이렇게 조정을 하면 됩니다. 이렇게 움직이죠. 꽉 조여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쪽으로 보시면 이제 이 브러쉬 타입이라서 굉장히 사용하기 편합니다. 이게 이제 이 바닥에 따라서 위아래로 움직이기 때문에 이 고무 같은 거는 되게 불편한데, 이거는 이제 브러쉬로 되어 있어서 먼지도 밖으로 안 나가고, 또 이제 높이도 자유롭게 조정이 되기 때문에 좋고요. 또 날을 갈 때 이렇게 눈에 환히 보이기 때문에 쉽게 갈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이게 이제 자석식 플레이트가 장착된 연삭기인데요. 이쪽에 메탈날을 자석으로 붙여서 쓸 수가 있습니다. 이런 모양의 메탈날을. 그 다음에 일반 날을 사용하실 거면 지금 4인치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4인치는 6장. 그 다음에 이 안쪽에 구멍이 있습니다. 이건 7인치는 3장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하시는 거고요. 보통 이제 PCD 날을 자석식으로 사용해서 우레탄이나 에폭시 제거를 합니다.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. 이게 날 갈기도 편하고 또 집진도 굉장히 편합니다. 그래서 이게 자유롭게 움직이는 특징이 있고요.
이렇게 돼 있고, 시동은 이 초크입니다. 초크. 이 초크를 초기 시동에 걸어줘야 되기 때문에 두 사람이서 하면 편합니다. 이 시동을 걸 때는 이렇게 반드시 허공으로 띄운 상태에서 시동을 거셔야 됩니다. 그래야 부하가 안 걸리니까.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작업을 하시는 겁니다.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시면서. 오늘은 이제 그 연삭기의 끝판왕이죠. 엔진형 연삭기. 혼다 13마력에 장착되어 있습니다. 자동 엔진이고. 연삭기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